청와대가 KBS에 해경 비판은 하지 말고 잠수사들 사기를 높이는 방송을 해달라고 압력을 행사한 사실이 총리 입을 통해서도 확인이 됐습니다. 총리는 요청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는 말을 서슴없이 했고 자신도 국무회의 등에서 언론에 비슷한 요청을 했다고 말했습니다. 권력 가진 자의 요청이 지침이나 명령이 되는 현실을 애써 모른 척했다면 그 뻔뻔함이 무섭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검사장과 법원 연수원장까지 지낸 총리가 언론 자유의 개념도 모른다면 무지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10년 전인 2004년 3월 탄핵 직후에 한나라당 고위당직자 회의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. 지금 방송이 방송이 아니다. 저런 방송사는 우리나라를 위해 필요가 없다. 이랬던 세력이 정권을 잡고 방송을 장악한 지 벌써 7년입니다. 무섭고 무지한 권력에 무뎌져서는 무너진 언론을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. 뉴스K 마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